사람의 생각이 사람을 괴롭힙니다. 생각 하나를 잘못 먹으면 안 되는 생각을 계속하면서 안 되는 길로 사람이 계속 갑니다. 생각이 계속 많아지고 복잡한 생각들을 계속하면서 삶이 무너지고 망가집니다. 계속 곁다리를 짚고 안 되는 길을 선택하고 계속 안 되는 생각, 어려운 생각, 망하는 생각, 나를 무너뜨리는 생각, 나를 헤매게 하는 생각들을 계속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올바른 생각, 맞는 생각도 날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맞는 생각이에요. 아, 진리는 이거야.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이게 하나님 따르는 거야. 이게 하나님 믿는데 이렇게 행동하는 게 좋은 거야. 이런 생각들 하나하나도요, 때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생각이 하나님 안에 분별되지 않으면 좋은 생각, 분명히 착한 생각인데도 그게 전혀 하나님 안에 도움이 안 되고 나에게도 유익이 전혀 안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냥 사람, 그냥 육신의 생각이 선해 보이고 착해 보여도 성경적이어 보여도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해봅시다. 제가 전에 한번 남성 모임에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우리가 은혜를 받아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 마귀는 우리 안에서 충동질을 해서 인간적인 생각을 거기에 추가 덧붙입니다. 진리가 내 안에 들어올 때 진리 플러스 알파에서 알파를 계속 덧붙입니다. 뭐 예를 들어 하나님이 너를 인도하겠다. 거기까지만 말씀하셨으면 인도한다? 인도한다라는 거는 뭐 부자가 되게 한다는 건데 그럼 나에게 돈을 주시겠다는 건가? 아, 돈이 많이 들어오겠네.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를 막 추가시키는 거예요. 계속 사람이 자기 생각으로 이 진리 위에 추가시킵니다. 너에게 아브라함의 축복을 주겠다. 그러면 여러분, 아브라함의 축복 안에 얼마나 많은 게 있습니까? 예? 근데 그것도 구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하나님께 감동받는 게 건강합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이면 되게 거부가 되는 건데 그러면 막 세계에서 내가 유명해지는 거야? 해서 해석을 내가 나름대로 막 하고 거기다 덧붙여서 그럼 이런 은혜도 있겠네, 이런 축복도 있겠네, 이런 것도 있겠네. 여러분, 성경적으로 절대 틀린 생각 아닙니다. 제가 지금 말하는 이 생각. 아브라함의 축복 안에 모든 게 다 있죠. 그래서 그럼 나 이거 다 받는 거네 해서 거기다가 막 산을 쌓아서 하나님이 주신, 잠깐 주신 감동에 내 생각을 막 쌓아요. 근데 이 생각이 성경적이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적입니다. 성경적인 생각을 다 쌉니다. 그럼 아브라함 축복이 이것도 있으니까 이것도 있으니까 난 이렇게 되겠네. 난 이것도 오겠네. 난 이것도 받겠네. 여기다 이걸 산더미처럼 다 쌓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문제를 일으킵니다. 분명히 성경적인 생각인데, 분명히 진리에 입각한 생각인데 나에게 큰 문제를 가져다 줍니다. 제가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거냐?
내 육신이 내가 만들어내서 덧붙이고 생각 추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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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해서 하는 그 생각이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이 생각을 우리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그냥 내 생각이 아예 없는 상태가 성령님이 생각을 주시기에 가장 좋은 상태입니다. 내 생각을 많이 하면 성령님이 생각을 못 주세요. 성령님은 육신의 소욕, 이 인간적인 생각, 내 원하고 내 바라고, 그럼 나 이것도 받을 수 있는 거에서 막 만들어내는 이런 생각들이 많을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생각을 주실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소욕과 성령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걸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인간의 생각이 많을 때 그걸 다 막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생각 자체가 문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많은 사람, 말씀을 들으면서 이것저것 추가를 많이 하고 이것저것 막 쌓는 사람, 그러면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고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생각 속에서 자기를 공격하고 무너지고 하나님의 뜻은 안 이루어지고 고생을 하게 됩니다. 로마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인터넷, 우리 유튜브 같은 거 보면 이것도 보고 싶다. 야, 이것도 보고 싶다. 이것도 궁금하다. 인터넷 한번 보기 시작하면은요, 1시간, 2시간도 우리 보지 않습니까? 육신적인 생각이 이것저것 다 궁금하고 알고 싶은 거 다 보고 나면 이거 정말 나한테 유익이 하나도 안 된다. 육신의 생각을 계속해서 하며 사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혹시 있으십니까? 이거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이 이런 감동 주시는 것 같은데 해가지고 무언가를 막 행해봤는데 아니었어. 그냥 내 혼자 생각하는 거였어. 하나님이 뭔가 이번에 감동 주시는 것 같아. 이거 이쪽으로 가라는 것 같아. 해갖고 막 갔는데 전혀 그냥 하나님의 감동이 전혀 아니었고 내 생각이었어. 그래서 그냥 시간만 낭비하고 돈만 낭비하고 이런 일 우리 많잖아요. 예, 분별이 안 되는 겁니다. 육신의 생각으로 막 내가 바라고 원하는 거 막 생각하고 그거 이거 하나님 뜻이다 하면서 가는데 가보면 아닌 거예요. 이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허다합니다. 내 생각인지 하나님의 생각인지 분별 아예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막 가는 거예요. 옛날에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축복을 여러분 거부가 될 겁니다. 막 이런 설교 듣고 성도들이 거기다가 자기 생각을 덧붙이는 거예요. 나 거부가 된다고? 땅을 많이 차지한다고? 부동산 투자를 갑자기 막 땅을 막 빚을 내서 땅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들 다 크게 혼났습니다. 다 성경에 입각한 생각으로 투자한 거겠죠. 아유, 목사님 말씀하셨으니까 저 말씀 내 말씀입니다. 제가 믿습니다. 다 믿음 가지고 다 나름대로 기도하면서 했겠죠. 하지만 결국 그것 때문에 고생하고 파산하고 빚 다 지고. 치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건강하게 하십니다. 병원조차도 안 가버립니다. 아, 건강하게 하셨는데 뭘 병원을 가요? 하나님이 치료하신다라는 말도 내가 직접 영 안에 감동받아서 그걸 따라서 치료를 따라가야지, 그냥 목사님이 하신 말씀 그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식으로 그래 난 치료됐어, 난 치료됐어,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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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치료됐다. 이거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모든 건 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안에서 이루어지고 교제 안에서 모든 게 다 능력이 역사를 합니다. 만약에 부유하게 되는 정말로 땅을 차지하는 복을 받는다 그러면 그걸 내가 하나님 안에서 감동을 받아야 됩니다. 내가 너에게 땅을 줄 거다라는 감동을 내가 직접 받아서 그에 따른 또 행동도 하나님께 받아서 그걸 따라갈 때 정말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 여러분 거부가 되게 하실 겁니다. 목회자가 앞에서 축복했다고, 아, 그럼 나 거부가 되는구나. 그럼 땅을 사게, 그럼 내가 땅을 사면 엄청 오르겠지? 해갖고 막 빚을 내서 사버리면 그거 당연히 실패하고 망가집니다. 이렇게 인간의 생각이 여기저기 왔다 다 갖다 붙습니다. 진리에 갖다 붙어서 사람을 망가뜨리고 인간적인 내 판단, 내 생각이 얼마나 많이 망가뜨린지 모릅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으며 성령 안에서 분별을 받으면서 걸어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과 그분이 주신 생각이 아니면 모든 것은 다 쓸모없고 무의미하다라는 생각에 하나님이 다다르게 만드세요. 여러분, 우리 살아가다가요, 성령님의 감동이 아니면 그 외에 내가 불러일으킨 이 모든 생각은 나에게 해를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킨다. 이게 다 헛되다라는 걸 철저하게 깨닫고 절망하는, 그래서 주님만 철저하게 의지하는 그 시기가 각 사람에게 몇 차례 찾아옵니다. 그래서 내 생각을 다 내려놓도록, 아, 내 생각이 성경에 근거하고 말씀에 근거하고 진리에 근거해도 육신적으로 내가 이걸 받아들이고 붙잡고 끌고 가서 오히려 나를 망가뜨릴 수가 있는 거구나. 주님의 은혜 받고 성령님의 감동받고 인도함 받는 게 그것만 오직 진리고 그것만 오직 능력이고 내 삶의 유익이고 도움인 거지, 이 내 안에 있는 게 이 선한 게 없구나. 이런 것들을요, 아는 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세요. 그걸 깨달아야 상한 심령이 됩니다. 성경에도 상한 심령이라 통회하는 마음을 나는 찾는다. 상한 심령을 나는 찾는다. 내 한계에 부딪혀서 내 민낯을 다 보고, 야, 이거 내가 그렇게 많이 궁리하고 좋은 길을 찾고 돌파구와 축복과 막 믿음의 길을 찾아서 이렇게 걸어가는 거 막 하는 이 나의 열정과 열심과 부단한 노력조차도 때로는 방해가 될 수도 있는 거구나. 정말 주님밖에 없고 주님의 감동받는 거 외에 없구나 라는 거를 하나님이 내 존재에 대한 절망을 하나님이 이렇게 하게 하세요. 왜냐면 우리 정말 도와주려고 하는 거, 이거 정죄가 아닙니다. 결코. 무섭게 야 니는 뭘 해도 안 돼 임마 하고 하나님이 막 때리고 혼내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모든 순간 모든 순간 나에게 와서 가르침을 받고 배우고 듣고 가면 가장 좋은 걸 가져갈 수 있는데 네가 그렇게 나와 함께 걸었으면 좋겠어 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 가지 않으면 아, 절망밖에 없구나라는 걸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하나님께 옛날에 받았던 지혜와 옛날에 받았던 지식과 하나님께 예전에 받았던 은혜들로 솔로몬이 아주 아주 바른 생각도 하고 아주 아주 대단한 계획도 짜고 나름대로 잘 살았습니다. 전도서에 보면 어떤 걸 연구하고 새로운 학문을 연구해서 학문과 학문을 융합시키고 인류의 발전을 도모하고 꾀하고 이것저것을 연구하고 노래도 많이 만들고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위로하는 노래, 꿈을 꾸게 하는 노래, 뭐 별의별 좋은 것들을요, 솔로몬이 평생을 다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다 하고 나서 솔로몬이 모든 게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그때는 그 생각이 정말 맞는 생각이었고 정말 모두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생각이었고 정말 모두에게 도움을 줄 거라는 생각이었고 이 연구를 정말 깊이 있게 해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인류의 발전을 꾀하는 아주 좋은 계획이었지만 이거 지나놓고 보니까 성령 하나님의 감동 받지 아니하고 그분과 함께 걸어가지 않고 이렇게 했던 모든 게 다 헛되고 헛되고 또 헛되구나. 하나님 찾으라. 하나님 붙잡으라. 그 외에 난 말할 게 없다. 그 외에 모든 게 다 헛되다라는 겁니다. 새번역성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바울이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것 첫 번째, 두 번째는 부활의 능력을 아는 것, 세 번째는 고난에 동참하는 것, 네 번째는 죽으심에 본받는 것. 바울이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여러분, 이게 죽으심에 본받는 것 원어상으로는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이 되는 것, 이렇게 원어상으로 해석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이 되는 것, 그게 내가 바라는 겁니다 라고 바울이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이 되는 것, 이게 바울이 바라는 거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인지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사람은 죽으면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완전히 모든 것이 다 끊어집니다. 죽음이라는 건 모든 게 다 쉬고 모든 게 다 끊어진 상태입니다. 바울은 그 상태로 자기가 들어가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동일한 모양을 갖는 것, 그거는요, 내 생각, 내 혈기, 내 기호, 내 판단, 내 분노, 내 짜증, 내 철학, 내 신념, 내 모든 게, 이런 게 다 멈추는 겁니다. 이런 게 다 힘을 다 잃고 다 죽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 서렌더, 완전 항복하는 겁니다. 다 죽고 다 잠잠해지는 겁니다. 내 기질, 내 판단, 내 생각, 내 분노 이런 게 들끓어 오를수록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되고 아버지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걸 막게 됩니다. 내 판단, 내 생각이 셀수록 성령님의 감동이 올 수가 없게 되고 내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없게 됩니다. 그게 다 힘을 잃고 죽는 거를 바울이 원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나도 돼서 부활의 능력을 맛보고 주님을 제대로 알게 되는 것, 그게 내가 원하는 겁니다. 라고 바울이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주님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이 되는 것, 이걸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두 가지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로 절망을 맛보는 겁니다. 내가 살려고, 잘 살아보려고, 잘 믿어보려고, 하나님 잘 따라가 보려고 했던 모든 게 전혀 나에게 유익이 안 되고 잠시 잠깐 안식을 주고 잠시 잠깐 평안을 주고 잠시 잠깐 만족감을 주었지만 궁극적으로 내가 변하지 않고 궁극적으로 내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세워지지가 않고 이 모든 게 다 헛되다. 내 삶을 혹은 내 가정을, 내 자녀를 잘 먹여 살리고 잘 해보려고 여러 방법을 시도하고 뭘 해봐도 그게 그 생각대로 뜻대로 안 되는 것을 체험하고 경험해서 정말 막다른 길에 다다랐을 때 사람은 힘이 빠집니다. 다 그렇게 내려놓았을 때 힘이 다 빠져나가 버렸을 때 그때 성령님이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내 삶에 강력하게 불어넣습니다. 그래서 그 부활의 능력으로 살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점점 힘이 빠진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분명합니다. 육신의 힘이 빠지고 인간적인 꾀가 막 머리가 빨리빨리 돌아가다가도 이런 게 맞지 않구나 해서 점점 점점 내려놓은 부분이 분명히 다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요, 육신적인 헛된 힘이 이것저것 빠져 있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하지만 하나님이 궁극적으로는 아예 그 죽음의 연합한 모양까지 끌고 갑니다. 그래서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과 연합하는 걸 체험하게 하고 아무 생각 없이 내 생각을 다 내려놓고 사는데 감동은 그때그때 필요한 때 정확하게 탁탁탁탁 주어져서 이전보다 더 탁월하고 확실한 삶을 살고 더 정확하게 살고 더 이전보다 많은 일들을 하면서 살 수 있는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걸 우리 안에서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연합하는 것, 죽음을 맛보게 하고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여서 하나님과만 함께 살아서 하나님과 연합하는 걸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내가 힘이 다 빠지고 죽는 거는 절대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삶의 고난과 이런저런 역경들을 통해서 긍정적인 자기 절망에 한번 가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를 막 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이렇게 하면 기도하는 중에 지혜가 와서 가르쳐줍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감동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내 온 삶이 회복되고 살아나는데 내가 주중에 했던 그 수많은 생각들과 그 수많은 그 행동들이 얼마나 헛된가. 더 주님만 의지해야겠구나. 더 주님께 들어야겠구나라는 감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저절로 그 힘이 빠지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죽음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계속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죽음을 체험하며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걸 원하세요. 바울도 그것만 난 그거 원한다. 난 계속 그걸 원해. 그래서 더 주님의 부활과 연합하고 그걸 맛보고 그걸 더 경험하기를 나는 평생 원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빌립보서로 넘어가면 어떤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이 말했습니다. 궁핍, 풍부, 비천 다 처할 줄 안다는 거예요. 이거 어떤 상태냐면요, 내 환경에 영향을 이제는 아예 안 받게 됩니다. 분명히 내가 가장 싫어하는 환경, 내가 가장 혐오하는 상황, 내가 가장 이것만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하는 문제들이 다 터져도 내 육신이 아예, 내 육신적 생각이 안 올라오기 때문에 그냥 그 상황에서도 자족하고 감사하고 그거에 영향을 아예 안 받습니다. 아버지, 주님만이 늘 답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화를 낸다고 해서, 제가 지금 옳은 소리를 한다 그래서 변화되는 건 하나도 없는 거 철저하게 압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생각을 주십시오. 주님 의지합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염려하고 그 상황과 환경에 끌려다니고 불안해하고, 아 이거 왜 안 되지? 아, 이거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지? 이렇게 막 내 고민을, 걱정을, 내 생각을 아예 안 하는 상태, 완전 안식 상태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소의 멍에는 두 마리가 같이 갑니다. 우리나라 그 멍에 보면 소 한 마리한테도 이렇게 지어가지고 한 마리가 밭을 이렇게 끌고 가면서 밭을 다 일굽니다. 예, 한 마리만 매는 멍에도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멍에는요, 둘이 같이 맵니다. 이렇게 소 두 마리 갖고 두 마리가 같이 매서 한 마리가 가면 나머지는 내 판단, 내 생각, 내 기호가 없는 거예요. 어미소가 가면 그 옆에 작은 소는 그거 다 가는 거예요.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그렇게 멍에는요, 더 큰 소를 작은 소가 그냥 그 힘을 같이 받쳐서 따라 같이, 같이 가는 게 바로 멍에입니다. 예수님이 너희가 나에게로 와서 나의 멍에를 매야 쉼을 얻는다. 그분에게 가서 그분의 멍에를 매야 쉼을 얻습니다. 그리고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 근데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그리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합니다. 예, 가서 배워야 됩니다. 주님의 멍에를 매는 법을 절대적으로 배워야 됩니다. 배우려고 하지 않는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예, 주님의 음성 듣는 거, 감동받아서 따라가는 거, 주님과 함께 한 발짝 한 발짝 같이 걷는 거, 이거요 배워야 됩니다. 근데 이거 배우려고 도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꼭 배우려고 욕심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여쭙고 기도하고 감동받고 하나하나 마음 받는 거를요, 계속 예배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아, 이렇게 감동을 주시는 거구나. 영적 감각이 점점 열리면서 배우게 돼요. 아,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게 이런 거구나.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같이 걷는 게 이런 거구나. 인도하신다라는 게 이런 거구나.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에게 필요한 감동을 준다라는 게 이런 거구나. 야, 이게 정말 강력하구나. 이게 정말로 실제구나. 라는 걸요, 배워가야 됩니다. 배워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예, 점점 점점 배웁니다. 그분과 같이 걷는 걸 배웁니다. 그리고 내 힘을 빼는 것도 그때 같이 또 배웁니다. 여러분, 내 원하는 거 내려놓는 거, 이거 사실 어렵습니다. 사람이. 사람마다 원하는 게 있어요. 나는 꼭 이랬으면, 내 삶은 꼭 이랬으면, 아, 이게 꼭 이루어졌으면, 이게 꼭 있었으면, 이건 꼭 되었으면. 근데 여러분, 그거 주님 앞에 내려놓는다고 절대로 그러면 너 아무것도 없이 살아라, 하나님 그러지 않습니다. 제일 좋은 걸 분명히 주십니다. 그러니까 주님 앞에 내려놓는 게 분명히 필요합니다. 다 내려놓은 다음에 좋은 걸 주시는 거지, 여전히 내 원하는 거 붙잡고 있는데 주님이 좋은 걸 주실 수가 없어요. 이거 아직 힘주고 있는데 내 생각 끙끙이 다 이거 이렇게 붙잡고 있는데 주님이 주님의 생각을 줄 수도 없고 주님의 선물을 줄 수도 없습니다. 아, 주님, 저는 왜 못 받을까요? 예, 제 생각 너무 많이 하고 있어서 내 원하는 거 아직도 다 붙잡고 있어서 못 받는 겁니다. 내려놓는 걸 꼭 해보세요. 이거는요, 우리를 빼앗아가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걸 주기 위한 하나님의 이 메시지고 하나님의 감동입니다. 주님 앞에 내 정말 원하는, 아, 난 꼭 이렇게 되고 싶다. 난 이렇게 꼭 되고 싶다. 아, 주님, 이거 다 내려놓습니다. 주님이 언제나 옳고 주님이 언제나 맞습니다. 저 주님 따라갑니다.
하고 주님 앞에 원하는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다 맡아주세요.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세요. 제 계획, 제 뜻, 제 원하는 것과 다른 방향으로 가도 그게 더 좋을 줄로 저는 믿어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 내려놔요 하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힘을 정말로 다 빼고 생각을 다 빼는 겁니다. 생각을 빼는 거, 힘을 빼는 거 우리 힘으로 안 되죠. 근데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앞으로 우리가 같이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여러분들이 힘이 점점 빠지고 그래서 정말 가볍게 살고 쉽게 살고 즐겁게 살고 유연하게 살고 어떤 상황에서도 끌려다니지 않고 살고 더 만족스럽게 살게 되는 여러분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보면 내 짐은, 멍에는 쉽고 짐은 가벼움이라. 예, 정말 가볍습니다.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 따라 걸으면 걱정할 게 하나도 없고 염려할 게 하나도 없고 정말 가볍고, 아, 삶이 이렇게 행복하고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구나. 안심.